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나폴레옹의 유명한 명언 중 하나입니다. 허나 공부에서만큼은 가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아 노력에게 배신당할 때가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공부법을 통해 공부를 하는 것은 성적 향상의 핵심적인 요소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U&I 학습 유형 검사는 학생의 학습 과정에서 나타나는 성격적 특징과 행동 양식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학습 방법을 제안하는 검사입니다. U&I 학습 유형 검사는 개인의 고유한 성격 특성을 파악하는 학습, 성격 유형 검사, 학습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과 심리적 상태를 측정하는 학습 행동 유형 검사, 학습 방법의 효율성을 측정하는 학습기술 검사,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4학년부터 대학생, 일반인까지 폭넓게 적용이 가능하며 검사 결과를 활용하여 학생의 성격에 맞는 최적의 학습 방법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 지도 및 상담 자료로 활용되어 장기적인 진로 계획 수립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학습 성격 유형은 크게 행동형, 규범형, 탐구형, 이상형 4가지로 나뉩니다. 행동형과 같은 경우에는 활동적이고 실제적인 학습 방법을 선호하여 그룹 스터디나 토론, 실험, 현장 학습 등 체험 위주의 학습이 효율적입니다. 규범형과 같은 경우 체계적이고 구조화된 학습 계획을 통해 정해진 시간표에 따른 학습을 선호하며 노트 정리와 복습에 중점을 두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탐구형과 같은 경우에는 깊이 있는 탐구와 분석적 학습을 선호하여 독립적인 연구 프로젝트 수행 및 다양한 자료를 활용한 폭넓은 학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이상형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학습 방법을 선호하며 브레인스토밍과 아이디어 매핑 활용을 통해 다양한 관점에서 문제 접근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좋은 문제집을 열심히 푼다고 하여도 내 학습 유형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면 공부의 효율을 이끌어내지 못할 수 있습니다. 허나 학습 유형에 맞는 공부법을 깨닫고 공부를 하게 된다면 지금의 좋은 성적들보다 더 훌륭한 결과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학습 유형 검사를 통해 맞춤형 공부법을 찾아 원하시는 성적에 도달하여 꿈을 펼쳐나가시길 바랍니다.